쓸쓸한 날 우리 어머니 이운룡. 마른 날 가랑잎 하나가 큰 산을 끄는 소리다. 낮은 말씀에도 힘이 붙여 찬바람 소리 흔들리는 늦가을. 땅으로 돌아갈 것은 다 땅으로 돌아가고 만다. 지상에는 슬픔만 남아 슬프게 자란 세월도 한풀 기가 꺾여서 아무 말 없이 저승 곁에 눕는다. 아직도 철없이 엎어지고 뒤집어지는 나와 아내와의 푸른 물리랑 그 수선스런 강둑에서 홀로 어머니는 외로움을 낚아채어 떨리는 손 겨우겨우 빈 어구에 가득 채워넣고 한생에 폭삭 졸아든 어둠을 밤마다 방 안에 부려놓으신다. 눈 감으면 그만인 저 무명의 까맣게 지워지는 여운으로.